지금 특검에 나와 있는 검사들 있잖아요.
네.
파견 검사들. 그러니까 이게 원소송청으로 복귀를 희망한다라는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검찰청이 없어진다는 얘기. 예. 김건희 특검에 소속된 파견 검사 40명 중에서 절반가량이 원대 복귀를 희망하는 것으로 전해졌다. 예.
이 얘기는 사실 제가 여러 번
음, 맞아요.
그러니까요. 예.
초창기부터 많이 했었었고 그때마다 특검에서는 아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간 사람 한 명밖에 없다 뭐 이러고.
실제 그런 사람 없었다. 한 명밖에 없고 그것도 개인적인 사정 때문이다 이랬는데 아니라니까요.
음.
진짜 이런 마음들 많이 갖고 있고 그때 이제 욕을 얻어먹은 것도 사실은 좀 있었었어요.
음,
음.
그들이 왜 니네는 거기 가가지고 지금 딴 세상에 살고 있느냐. 그렇죠? 내 말이 맞죠. 게다가 지난번에
다른 검사 동료들한테.
동료들이.
동료들한테. 그리고 니네가 지금 거기 가서 그러고 앉아있을 때가 아니다.
음.
어허.
와가지고 뭐라도 해라 이런 얘기도 있었고요. 내란 특검에서도 그래요. 이게 김건희 특검만의 문제가 아니고요.
음. 예, 예.
내란 특검에 있는 그 검사들, 파견 검사들이 따로 모임을 만들어가지고 특검 보나 윗사람한테는 알리지 않고 우리끼리 좀 따로 모여서 뭔가 얘기 좀 하고 대책회의해야 된다.
아.
이런.
어.
그래서 특검 보호한테 이제 알려지거나 특검한테 알려지면 큰일 나니까 자기네끼리 이제 모여가지고 이 대책회의하고 우리가 여기서 계속 이러고 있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음. 음, 음.